시산제 시작 전에 그 핸드폰은 잠시 좀 멀리 좀 부탁드리고요. 어, 단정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시산제를 끝낼 때까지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김순재 산악회장님.
광진구 상공회 산악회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광진구 상공회 산악회 여러분과 바쁘신 일정을 뒤로하시고 귀한 시간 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진구 상공산악회 회장 김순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춘내 불살춘이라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때문인지 봄이 저희들 곁으로 왔지만 봄을 느끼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뼈아픈 들에도 봄은 오듯이 긴 가뭄 끝에 단비가 내려 봄의 생명력과 함께 나누는 오늘 광진구 상공산악회 시산제를 고구려의 기상이 살아 숨쉬는 이곳 아차산에서 광진구 상공의 발전과 상공산악회 안전산행과 회원님들 가내의 안녕과 하시는 사업의 번창을 기원하는 뜻깊은 시산제를 여러분과 함께 올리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시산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상공 손현직 회장님과 전혜숙 국회의원님, 김경호 광진을 당협위원장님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회원님들과 저희 광진구 상공산악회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광진구 상공산악회 여러분, 저희 집행부는 올 한 해 존중과 배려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더 많은 사랑과 봉사의 다짐 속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산행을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도 적극 참여로 많은 부탁드리며 혹여 저희의 부족함이 있다면 진심 어린 조언과 인도를 이 자리에서 당부드리겠습니다. 당부드립니다. 회원님들을 진심으로 대하며 건강한 웃음 속에 아름다운 추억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어떠한 상황에서도 앞장서 있겠습니다. 혼자가 아닌 모두도 좋지만 여럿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부족하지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차산의 이 정기, 아까도 상무회장 얘기했듯이 문달의 기상과 한강공주의 사랑이 깃든 이 곳이 명당자리라고 합니다. 여기 김국 우리 형님이 계신데 이 자리가 아차산에서 명당자리라고 얘기하는 이 자리에서 산악회 시산제를 하게 된 걸 무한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오늘 이 시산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김순재
삼백오십오 년 임인년 광진상공회 시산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원관이신 김순재 산악회장께서는 제단 앞으로 나오셔서 경건한 마음으로 분향하시고, 네, 촛불을 켜주시고 분향하시고 산신을 모시는 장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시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제단, 제단 쪽으로 앞으로 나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좀 나와 계시고요. 네, 경건한 마음으로 저희 천신년과 산신령님들 모시고 있습니다. 아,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물론 이놈도 물러가겠죠. 이놈도 물러가고 다들 편안하게 올 한 해 같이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악회 회원들이 지난해 무사하고 안전한 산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천지신명과 신령님께 깊이 감사드리오며 강기 사천삼백오십오 년 임인년 삼월 열사일 날 저희들이 무사, 무탈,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아차산 산신령님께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으로 조촐한 제물을 마련하여 고구려의 기상과 정기가 깃든 이곳 아차산에서 제물을 바-, 마련해 바치오니 부디 인간 세상에 내려오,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임인년 삼월 열사일 광진구 상공산악회 회장 김순재.
자, 시작하겠습니다. 유세차 단군 기원 사천삼백오십오 년 삼월 열사일 오늘 저희 광진구 산악회 회원 일동은 고구려의 기상과 정기가 깃든 이곳 아차산에 모여 천지신명과 신령님께 간소하게 주관을 차려놓고 마음을 다해 기원하나이다. 지난해에도 모든 회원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을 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셨듯이 임인년에도 저희 회원들의 안전과 가내의 안녕과 하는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 기원하나이다. 산행으로 대자연의 섭리와 조화를 배우며
예, 건배. 예. 다음은 초원이 있겠습니다. 초원은.